애벌레들이 똥도 많이 싸놨습니다. 고약한 놈들. 아, 배추 잎 뒤도 이렇게 다 들어봐야 될 것 같고요. 애벌레도 제거한 뒤에 추가 방제 작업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안녕하세요, 파파돌입니다. 일주일 만에 주말농장에 와봤더니 배추밭에 폭탄이 떨어졌습니다. 해충들이 배추를 맛있게 다 먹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다가는 살아남는 배추가 없게 생겼습니다. 오늘은 추가 방제 작업 좀 해주고 배추 잎 뒤에도 다 확인한 후에 애벌레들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 새싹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대로 놔두면 무가 이렇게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북주기 작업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다 먹고 있네. 야, 진짜 나쁜 놈들이. 야, 일어나. 일어나봐. 얘기 좀 해봐. 왜 먹고 있는 거야? 보이시나요, 애벌레? 이 녀석들이 배추를 지금 다 먹고 있습니다. 우와, 잡았다 이놈. 우와, 오늘 이 애벌레 몇 마리 잡는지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이 녀석들이 지금 배추 가운데 똥 다 싸놓고 다 먹고 있어요. 이 똥도 보이시나요? 너무하니 너무해. 아무리 맛있다지만 내 소중한 배추들을 이렇게 갈기갈기 먹고 있습니다. 어, 여기다. 아, 한 마리 또 잡았어. 이 나쁜 벌레들. 아, 또 있네 여기는. 이렇게 배추 관리하실 때는 배추 잎 뒤에까지 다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배추 잎 뒤에 벌레들이 아주 많습니다. 이파리 뒤에는 방지 작업도 어렵기 때문에 한 번씩 다 떠들어 보시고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배추 안 그래도 날씨가 너무 더워서 녹은 배추도 있는데 이렇게 애벌레 테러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아, 불쌍한 내 배추들. 야, 이건 못 사겠는데 이거. 이 가운데 생장점이 다치면 살기 어려운데 일단 그래도 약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맛있었으면 이렇게 다 먹었을까. 으아. 다 잡아버린다 내가 씨. 내가 다 잡아버린다. 배추 체크! 야, 이거 진짜 애벌레 때문에 배추가 완전 폭탄 맞았습니다. 야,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몇 마리야 이거. 이파리 하나에 하나, 둘, 셋, 넷. 애벌레 엄청납니다 진짜. 여러분들도 빨리 지금 주말농장 가셔서 해충 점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거하시다가 배추 이파리가 꺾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히 하셔야 됩니다. 야, 얘는 노랗네. 이파리 하나하나, 이파리 하나하나 이렇게 다 떠들어 보셔야 돼요. 사이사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똥과 함께. 이게 뭐냐. 배추의 애벌레는 다 제거했고, 이제 무도 좀 솎아주고 갈게요. 무가 이렇게 싹이 많이 나면 맛있는 무가 자랄 수 없어서 꼭 이렇게 솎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라게 되면 비바람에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도 넘어지지 않게 무잎 옆으로 이렇게 흙을 모아서 북주기도 하셔야 됩니다. 됐어. 잘 자랄 수도 있긴 한데 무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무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북주기로 웬만하면 하시는 게 좋아요.
방금 잡은 애벌레가 이 정도입니다. 엄청 많죠? 제가 잡다가 죽인 것까지 하면 훨씬 많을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이 제 배추를 다 먹고 있었습니다. 나쁜 놈들, 잘 걸렸다. 주말농부에게 배추밭의 방제 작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배추의 해충들도 제거해주고 이렇게 방제 작업도 해줬습니다. 야, 주말농부에게 이렇게 배추 키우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일주일마다 한 번씩 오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됩니다. 올해는 더위 때문에도 고생인데 이제 해충까지 찾아왔습니다. 결구 되기 전까지는 관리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주말농장 가셔서 확인들 꼭 한 번씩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명절 지나고 와서 다시 한번 배추밭 점검을 해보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뿅.